괜찮은데 요즘 마교도 괜찮더라고. 절대 마교. 정파놈들 재미가 없나? 아니면 정파놈들한테 스파이로 심어진 마교 어떤데?
무능하고 부패하여 안일함에 빠진 정파는 멀리해야 합니다.
가자. 전신이 찢어질 듯한 고통에 비명을 지르며 깨어난다. 눈을 뜨자 부채로 입을 가리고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는 젊은 여성이 보인다. 어머, 살아있네. 내 독이 주입된 실험쥐가 깨어난 건 처음 있는 일인데 내 하찮은 목숨 교단에 바칠 생각은 없어? 너 정도면 꽤 쓸만해 보이는데. 오, 별호 없음 경지 3류. 우와, 대박. 삼류! 삼류가! 삼류라니! 서열 3000이? 아니 진짜 개 허접이잖아. 아니 실화야? 혈고. 헉! 아니 태어나자마자 혈고가 있다고? 아 근데 이거 내 정체를 이미 숨길 수가 없는데?
아니면 실험에서 살아났으니 숨겨진 특이체질이었다라는 전개도 설득력 있고.
어. 그래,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실험으로 만들어진 개쩌는 몸이었던 거야. 사실 나는 실험으로 인해 몸이 강화되어 만독 불침에 어! 아!
불침이지만 기립성 저혈압이 있다.
아! 망했다! <laughs> 아, 망했다!